우리는 종종 집단 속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를 집단사고라고 부릅니다. 집단사고란 어떤 특정 집단의 의견의 일치를 지나치게 중시한 나머지 비합리적이고 심지어 파멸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는 심리적 현상을 말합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은 사례가 이를 보여주었죠. 가장 유명한 예로는 1961년 미국이 추진했던 피그스만 침공 사건이 있습니다. 당시 공직자들로 구성된 한 집단은 이를 성공적인 작전으로 믿고 실행에 옮겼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관점이나 비판을 억눌렀고 무조건적인 동의가 팀워크라 생각했던 것이죠. 집단 내부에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입을 다물었던 그 결정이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집단사고는 대개 강력한 지도자가 있거나 집단 내 동질성이 강하고 외부와 단절된 상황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반대 의견을 내기가 어렵거나 다수와 다른 시선을 가졌을 때 느끼는 압박감이 집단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죠. 결국 특정 의견에 반하는 목소리가 없으면 집단 전체가 눈을 가린 채 잘못된 방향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집단이 이런 실수를 반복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집단사고를 예방하려면 서로 다른 관점과 비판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반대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과 소통의 문화를 만들어야만 우리는 더 현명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번 회의나 팀 프로젝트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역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과연 내 의견이 다양한 관점 중 하나로 존중받고 있는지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문제는 데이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심리라는 것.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